이 묘목은 가시없는 엄나무 묘목입니다. 여기는 가시없는 두릅 묘목입니다. 각각 삼십 주씩 지난 가을에 모 작목반에서 구입한 묘목입니다. 상태를 한번 보실까요? 훌륭하죠? 심지어 이렇게 큰 것도 있습니다. 팔천 원이라는 돈을 지불하고 이런 묘목을 받았어요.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. 밖에 있던 그 묘목을 여기는 지금 베란다 아닌데요. 아, 이 베란다 안에다 겨울 내내 묻어놨습니다. 십일월 중순경에 묘목을 구입했으니까 지금 사월 중순입니다. 오 개월이 지났어요. 건 반년이 지난 거죠. 이 안이 따뜻하고 해서 이 묘목들 뿌리가 많이 길어지고 많이 굵어졌어요. 그래서 지난달 이 뿌리를 파가지고 짧게 잘라서 여기에 묻어놨습니다. 그랬더니 이 녀석들이 전부 다 싹을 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파랗게 올라온 놈 먼저 한 육십칠 개를 여기 비닐 안에, 봉지 안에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. 이 상자가, 나무 상자가 네 개가 있는데, 엄나무 뿌리 두 상자, 두릅 뿌리 두 상자 이렇게 나눠서 심었는데, 예상치 못하게 그 엄나무, 아 뭐죠? 가시 없는 두릅의 그 세력이 너무 왕성해요. 이거 며칠 자라지 않은 겁니다. 한 삼 일 자랐는데 이렇게 많이 커버려요. 아, 그래서 음, 자리가 너무 비좁을 것 같아 가지고 엄나무 뿌리를 캐서 여기 비닐봉지 안에다가 다 옮겨 심었습니다. 이렇게.
싹이 푸르푸르 나온 것들만. 예, 그래서 옮겨 심은 게 육십칠 개를 쭉 옮겨 심었는데요. 어, 아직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있고요. 여기, 여기에는 아직 엄나무 뿌리가 싹이 안 나온 것은 여기 묻혀 있습니다. 이 파보면은 눈이 다 나와 있어요, 아직. 음. 그러면은, 에, 이 뿌리들을 왜 이렇게 짧게 잘랐나 이렇게 궁금하실 건데, 그 뿌리 길이를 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랐어요. 심지어, 어, 이거 파봐, 이거 옮겨 심을 때 보니까 짧은 것은 삼 센티미터짜리도 있더라고요. 그런데 그 뿌리를 짧게 자른 이유가 여기서 이것들이 생육 상태가 너무 좋으면은 안 되잖아요. 좁은 공간에서 여기서 일 년 동안 테스트를 제가 해야 되는데, 에, 그래서 짧게 자른 것도 있고, 두 번째로 이 개체수를 많이 늘릴 목적으로, 어, 짧게 자른 거예요. 요 명이나물은 그늘을 좋아하는 그 작물이죠. 그래서 빛가림용으로 쓰기 위해서 엄나무를 기르는 겁니다. 엄나무 순을 채취하려고 기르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일단 개체수가 좀 많아야겠죠. 이게 뭐 천 개, 이천 개 있으면 더 좋은데, 에, 이렇게 짧게 자르면은 여기서, 어, 이 싹 움튼 것이 잘만 자라준다면은 일 년 후에는 천 개 이상은, 아, 확보가 되겠죠. 싹이 났다고 해서, 아, 반드시 또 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다 한꺼번에 테스트를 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아, 이 정도 양 많지는 않죠. 어, 한 백 개 이상을 테스트를 해봐야, 어, 어느 정도, 어, 판가름이 서죠. 이게 한 엄나무 뿌리가 백이십 개 정도 묻힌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기, 음, 명이나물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팔백 개의, 에, 주 작목으로 취급하려는, 에, 작목이 이 명이나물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팔백 개를 주문해서 테스트하는 겁니다. 뭐 얼마 가지 않아요. 삼십삼만 원 주고 이거 구입한 겁니다. 팔백 개. 뭐 이 정도는 테스트를 해봐야지, 뭐 백 개 뭐 이렇게 해서 뭐 상자 하나 이렇게 분량 테스트 해가지고 아, 이렇게 뭐 얘기하기는 참 뭐하더라고요. 그죠?
이렇게 이게 같은 환경이지만 생육 조건이 다 다릅니다. 이것도 왜 그런고 하면은 이 거기는 흙이 많이 들어간 거죠. 여기는 흙이 조금밖에 안 들어간 겁니다. 흙이 많이 들어갔다는 건 그만큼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다는 얘기예요. 이런 거는 겉 표면이 벌써 거의 다 말랐잖아요. 아, 그러니까 이 생육 상태를 다 볼 수가 있어요. 이거 심어놓고 제가 뿌리가 언제 나왔고 중간 정도까지 내려오는데 뿌리가 아, 며칠이 걸리고 얼마 정도 됐을 때 뿌리가 이 바닥까지 다 내려오는지 벌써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제가 이거를. 그래서 이렇게 생육 상태를 쭉 여기서 지켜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직장 다니면서 시간 날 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일 차 시험 재배를 하고 어, 귀농을 할 예정이죠. 그것도 이 시험이, 실험이 끝났다고 해가지고 바로 귀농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다시 이제 산이나 밭 이런 데로 일 차로 옮겨 심어보고 더 많은 양을 심어 놓고 계속 여기서 서울 생활을 하다가 그것들이 많이 번식이 됐을 때, 수확할 시점이 됐을 때 귀농을 하려는 것이죠. 이 영상은 어, 저 개인 한 사람이 예비 귀농인입니다. 귀농한 사람도 아니고 또 농업인도 아니에요. 단지 테스트용으로 올린 영상이다. 이렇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